그러면 이 물건 매도한 금액은 얼마예요?
2억 8,900에 매도를 했습니다. 이래저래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3,500 정도 투자를 해서 3천만 원 정도 남겼더라고요. 세전.
말이 안 되는 수익률이긴 하네요. 그죠?
네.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명도비잖아요.
맞아요.
명도비 보통 뭐 100에서 200 정도까지도 잡으시는데 저는 명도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명도비에서도 일단은 세이브가 됐고요.
입찰가 산정에 어떤 비밀이 있나요?
아, 이거는 제가 해바스님이라고만 얘기했는데 이제 그만 말해야겠다.
말씀하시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경매 트레이더 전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목동에 나와 있는데 이 목동에서 아주 깨끗한 빌라를 낙찰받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2개월 만에 3천만 원을 벌었다는 수강생분이 있어서 오늘 그 노하우와 그 상황을 한번 들어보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위치는 오목교역에서 도보로 한 10분 정도, 차로 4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요. 학원가와 아주 인접한 위치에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곳이 학군지에 속해 있어서 목동 초랑은 연결되진 않지만 목동 중에 이제 배정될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목동이라는 곳이 생각보다 빌라의 수요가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빌라와 아파트 가격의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이 수강생분도 전용 10평짜리 빌라를 약 2억 9천만 원 정도에 매각을 했었는데 이 정도 대의 아파트만 하더라도 못해도 8억에서 10억 정도는 되는 금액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목동이라는 학군지와 그리고 더블 역세권이라는 이 입지를 살고 싶은 사람들의 수요는 있기 때문에 빌라의 거래가 잘 이루어지는 곳 중에 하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강생분을 한번 모셔보고 이 물건을 왜 선택했고 스토리가 어땠는지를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강생분을 모셔봤는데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기 수강생 해바스라고 합니다.
해바스라고 닉네임을 지은 이유가 있을까요?
아, 좀 해피 바이러스가 되고 싶은 마음에. <laughs>
그래서 <laughs> 웃음이 항상 많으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경매를 시작한 게 언제인지가 궁금한데.
사실은 경매라는 걸 접한 거는 한 4년 정도 전에 접하긴 했는데요.
네네.
그때 당시에는 뭐 좀 종잣돈도 마련된 것이 없고 그래서 얼마 정도 되면 이제 경매를 시작할 수 있느냐고 물었더니 그때 이제 뭐 강의하시는 분들이 1억 5천 정도는 있어야 시작할 수 있다 해서 무조건 1억 5천을 종잣돈을 모은 다음에 경매라는 걸 다시 해야 되겠다 하고 돈을 모으고 있었는데 이제 노후가 좀 걱정이 되면서 제가 이제 직장인이지만 이 직장을 계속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이 월급 갖고는 해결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알고리즘을 타서 예, 대표님, 예, 강의를 듣게 됐어요.
네. 제가 등장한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무료 강의도 신청을 하고 했더니 대표님은 이제 의외로 한 이제 저자본 한 3천만 원 정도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주셨고, 그 정도면 나는 바로 시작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바로 강의 신청하고 수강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수강을 했던 게 6월에 시작을 했었죠.
네.
그리고 6월 달에 수업을 듣고 낙찰받은 게 이게 언제예요?
낙찰은 7월 17일 날 낙찰을 받았어요.
아, 7월에?
네. 네.
그럼 수업 듣는 그 중에 받았대요. 그죠, 그죠.
네.
판 게 9월 정도에 팔았으니까
네. 9월 1일 날 정확히 계약서를 썼습니다.
네. 거의 한 달 반 정도 걸려서 잘 처리를 진행했던 케이스.
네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대표님 덕분입니다. <laughs>
<laughs> 시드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는 줄 알고 있는데 해보시니까 또 대출이라는 걸 활용해보면 별거 없죠, 생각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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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레버리지를 반드시 활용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 더 낙찰받아서 처리하고 계신다고.
아, 네네. 네. 썩은 빌라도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한 23년 정도 썩은 빌라를 지금 낙찰받아서 인테리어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 빌라도 이제 아주 재밌는 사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네, 그거는 잘 처리하시면 저희 원쌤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 물건 또 선택했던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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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서울 거주를 되게 오래 한 편인데요. 아이들 이제 키우고 용인 이런 이제 경기도 인근으로 내려간 케이스인데, 그때 이제 가장 아쉬웠던 게 이제 학원 문제들, 요즘에 사교육 얘기 문제가 많다 얘기하지만 아이들 키우면서 대한민국에서 사교육 없이 애들을 키우기가 힘든 현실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목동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진짜 학원가도 많고 그런 교육을 위해서 이제 단기 거주든 뭐 장기 거주든 집을 사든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그런 수요를 좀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또 더블 역세권이라서 이제 2호선 뭐 5호선 이렇게 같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은 아니면 뭐 아직 아이가 없는 직장인들도 요 물건을 되게 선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물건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그죠, 그죠. 그 부동산도 결국 상품이라 상품을 팔 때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잘 팔린다라는 걸 이번에 많이 배우셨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물건이 저는 딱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학원가나 역세권의 수요를 잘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 중에 하나였다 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 이 물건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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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가는 한 3억 2천에 가까운 감정가였고요. 입찰가 또 이제 잡는 거를 같이 도와주셨는데 2억 5,400에 제가 낙찰을 받았고요. 그때 한 13명 정도가 같이 입찰을 했고 차순위가 저보다 440만 원 좀 적게 써서 제가 이제 낙찰이 된 사례입니다.
대표님, 그런데 차순위랑 400만 원 차이 났다고 했는데 입찰가 산정에 어떤 비밀이 있나요?
아, 이거는 제가 해바스님이라고만 얘기했는데 다른 데는 얘기 안 했거든요.
네.
네, 이 물건이 경매가 여러 개 나왔었죠.
<laughs>
4개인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 경매 물건들 중에서 최근에 낙찰됐던 물건들을 보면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수준을 생각하고 쓰는지가 보이잖아요.
네네네.
그거보다 한 200에서 많으면 500만 원 사이를 올리면 낙찰이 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한 번씩 말하니까 따라하시는 분들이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최근 한 200만 원 차이로 낙찰 못 받았거든요.
네. 네.
네.
말씀하시지 마세요.
이제 그만 말해야겠다. <laughs> 이 물건 지금 이게 외관을 보더라도 연식이 많이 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네.
연식이 언제 지어진 거였어요?
2018년도 지어져서 지금 7년 정도 된 준신축이에요.
근데 막상 또 들어가 보셨을 때 상태가 또 어땠는지.
네. 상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괜찮아서 그냥 뭐 내놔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지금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단기 임대인 그자가 지금 들어와서 살고 계시는데 이제 단기 임대로 살고 계시다는 그 이점을 사용해서 이제 레버리지 사용했지만 대출 이자를 내야 됐잖아요.
그죠, 그죠.
4.1% 이자를 뭐 저리로 받긴 했지만 그거보다도 많은 단기 임대료를 저한테 내주셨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대출 이자 하나도 내지 않고 오히려 플러스로 돈을 벌면서 <laughs> 대출 쪽엔 전혀 돈이 들지 않는 케이스로 예, 매도를 한 케이스예요.
네. 그리고 이런 준신축 빌라의 또 장점 중에 하나는 단기 임대라는 걸 바로 놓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무것도 없어도 놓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저분이 안 계셨더라도 단기 임대가 여기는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지역 중에 하나라서 이자 없이도 투자를 할 수 있었던 상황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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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단기 임대 줄 때 중요한 게 이 사람이 집을 잘 보여줄 수 있는지를 사전에 인터뷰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해보셨어요?
네. 그건 이제 대표님께 이제 팁을 좀 해서 이분이랑 저랑 새로 계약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계약서를 쓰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새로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특약사항을 넣었어요. 나는 이것을 단기에 매도를 할 목적으로 산 거기 때문에 그 집을 열심히 보여준다는 조건 하에 이거를 이제 해주겠다 해가지고 거기에 동의를 하셔가지고 부동산에서 잘 집도 볼 수가 있었고 그랬던 케이스입니다.
해주겠다. 네. 직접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이제는 더 잘 핸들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보시는 분들은 이제 할 때 꼭 인터뷰를 해보고 내 느낌상 뭔가 쎄한 게 한 구석이라도 있다면 바로 칼같이 내보내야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 물건 사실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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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나도 손 댄 게 없어요. 인테리어도 안 했고 명도도 안 했고 <laughs> 그냥 그대로 단기 임대자를 끼고 매도를 한 케이스라서 진짜 여기는 손 하나도 안 들이고 마무리한 케이스입니다.
그럼 이 물건 우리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얼마에 낙찰 받아서 내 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가고, 아까 저는 잠깐 봤는데 사실 제가 그 계획해줬던 비용보다 뭐 들어간 게 없어서 다 빵 처리가 돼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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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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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 한번 설명해주고 얼마에 팔았는지 얼마 남았는지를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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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2억 5,400에 이제 취득을 해가지고 취득세 이런 것들 다 제하고 난 다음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명도비잖아요.
맞아요.
명도비 보통 뭐 100에서 200 정도까지도 잡으시는데 저는 명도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명도비에서도 일단은 세이브가 됐고요.
맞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출 이자를 여기 월세를 받아가지고 또 해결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래저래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3,500 정도 투자를 해서 3천만 원 정도 남겼더라고요.
네.
세전. 예, 예, 예.
좋네요. 말이 안 되는 수익률이긴 하네요.
네, 네, 네.
그죠? 그러면 이 물건 매도한 금액은 얼마예요?
이제 중도 상환 수수료를 이제 세이브하려면 3개월이 넘어야 되는데 그런 시점까지 다 계산을 해서 한 2억 9천 정도까지 맞추려고 그러는데 100만 원 빼달라 그래서 2억 8,900에 매도를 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 물건을 2억 5,400에 받아서 2억 8,900에 매도를 했고 한 달 반 정도 걸렸네요.
네. 네.
그죠?
네.
이 물건 처리하면서 부동산을 또 처음 핸들링을 이렇게 해보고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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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을 때 또 뭐 애로사항이나 아니면은 그런 얘기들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이제 뭐 빌라를 낙찰받기 전에 부사님들이 반응과 낙찰받은 후에 반응은 완전히 천지 차이예요.
<laughs>
낙찰받고 난 다음에 조금 호의적이지만 그래도 동일한 건 뭐냐면 요즘 빌라 거래 안 돼. 이런 게 대부분이라서, 근데 대표님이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그건 디폴트다. 그건 기본으로 하는 소리니까 그걸 거절 멘트로 생각하지 말고 그 중에서 된다고 나 할 수 있다 하는 사람을 찾으면 된다. 한두 명만 찾으면 된다. 근데 제가 두 분을 찾았어요. 한 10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두 분을 찾아서 한 분이 굉장히 이제 열심히 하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성사를 시켜주신 거죠.
열심히. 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부연 설명을 좀 드리면 빌라가 지금 거래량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22년도 대비 3분의 1 정도 떨어졌거든요. 서울 지역만 하더라도.
네.
그 얘기가 뭐냐면 빌라 거래를 할 수 있는 이 전문 부동산들이 특정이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동산을 찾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목동 쪽은 찾으셨잖아요.
네. 네.
이게 어디 가는 게 아니라 고스란히 내 인프라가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지역에 내가 이렇게 거래를 해보고 또 조사를 꼼꼼히 해서 잘 알아두면 안테나 부동산이 생기는데, 그래서 훨씬 더 많은 물건과 그런 부동산들을 알아가면서 쉽게 더 투자를 할 수 있게 된다.
네. 네.
물건을 처음 이제 저한테 가져왔을 때 그래도 아 이게 진짜 팔릴까?
네. 네.
혹은 이런 의심 같은 게 좀 없었나요?
네. 그런 불안감은 있죠.
네.
그 불안감이 언제가 가장 최고조였냐면 낙찰 받았을 때.
<laughs>
<laughs> 낙찰 받았을 때 한 1분 좋았고요.
네.
그다음부터 불안감이 물밀듯이 막 밀려오더라고요.
이거 진짜 이거 팔리는 건가?
진짜 이거 안 팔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배운 대로 하면 어떻게든 해결이 되겠지. 왜냐하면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대표님이 선생님으로 계시니까 믿거니 하는 마음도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
그죠, 그죠.
대표님은 이렇게 나 이게 필요해 그럼 딱 주고 이러신 분이 아니에요. 네가 알아봐 일단 그러고 일단 코치를 해주시는 그런 분이셔가지고 그걸로 해내서 더 많은 부동산을 알아보게 되고 작업 부동산도 알아보게 되고 작업 부동산을 알아내는 방법 같은 것도 자꾸 서치를 하게 되고 그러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사실 진짜 배우는 건 낙찰 받고부터가 시작이거든요. 그 제 교육 가치관인데 쉽게 주면 쉽게 까먹어요.
네, 네. 네, 네.
몸으로 이렇게 배우니까 이거는 안 잊혀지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평생 동안. 그래서 잘 배우신 것 같고, 이게 사실은 전부예요.
네. 그쵸.
이걸 반복하면은 지금처럼 하나, 두 개, 네 개, 여덟 개 이렇게 쌓여가면서 내 통장에 돈이 쌓이고, 그걸로 방법은 두 가지예요.
네. 네. 그쵸.
물건을 더 많이 하든가 아니면 물건의 크기를 키우던가. 그러면서 이제 자산의 크기를 좀 더 키워가시면 앞으로 계획했던 그 노후가 많이 바뀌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려운 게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렇게 또 물건 하나를 저희가 또 잘 처리를 해보면서 수익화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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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그러면서 어떤 또 생각을 하셨는지 처리하면서 그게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일단은 이게 되는구나. 이 소자본 갖고도 정말 됐구나 라는 뿌듯함이 좀 있고요.
네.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자신감. 숙박업 쪽으로 좀 관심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도 좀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 할 때 진짜 제일 중요한 원칙을 딱 알려드리면 싸게 사야 된다.
그쵸, 그쵸.
저도 실수를 했었거든요.
네, 네.
뭐 예를 들면 지방의 소형 아파트 이런 것들 했었는데 그걸로 몇 천만 원 손해를 봤거든요.
어이구.
싸게 안 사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꼭 새로운 시도를 할 때는 싸게 사야 된다.
네.
무조건. 그거 하나만 지키시면 돈을 잃을 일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숙박업까지 또 멋있게 파이팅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오늘 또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혹시 한마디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제가 이제 대표님 강의를 듣기 전에는 아직도 1억 5천이 돼야지만 경매 같은 것들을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귀를 닫고 살았을 텐데, 이제 열린 마음으로 다시 세상을 바라보니까 소액으로도 이제 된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몸소 체험을 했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이제 소액이지만 종잣돈이 모이면 주저하지 말고 그 무엇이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제 실천을 하셨으면 더 많은 자산을 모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할 수 있겠다.
네.
좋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해바스님이 오늘 물건을 7월에 낙찰을 받아서 9월에 한 달 반 만에 3천 정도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10월 15일에 대출 규제가 나오면서 이제 이런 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되는 방식들은 이 규제 안에서 항상 존재해 왔습니다. 명의에 따라, 상황에 따라, 자본금에 따라서 다 그거에 맞는 전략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전 사이트 채널을 구독하시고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경매를 하면서 외롭잖아요. 이 외로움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에 저희가 부자 친구들 경매 톡방을 남겨놨으니까 이 경매 투자 활동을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은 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해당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